자, 14경기인데 1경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 자료부터 해갖고 조합까지 싹 다 드리니까 반드시 문의하셔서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좀 뭐 5천만원, 예, 최근에 한 달 전에도 5천만원 넘게 드셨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몇백 배짜리 프로토 승부식을 비롯해서 축구토토 승무패, 야구토토 승일패 이런 것도 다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한 6억 원 정도, 1등 적중금 6억 원 정도 예상되고 있고요. 자, 1경기는 브라이턴하고 뉴캐슬 경기인데요. 이거는 브라이턴 승에다가 뉴캐슬, 무승부, 브라이턴 승에 무승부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매치업의 핵심을 봐야 되겠죠. 이거는 뉴캐슬이 원정에서 득점력이 너무 떨어져요. 최근 경기에서 원정에서 아예 득점이 없었던 경기가 제일 많고요. 왜냐면은 뉴캐슬은 홈에서 심판의 편파 판정이 아니면 사실 강력함이 많이 떨어지는 팀이에요. 예, 그래서 홈콜이 아니면 강력함이 사라지는 팀이기 때문에 이건 브라이턴이 골 결정력이 좋은 팀이고, 또 그래서 여러 가지 전반적인 것들을 봤을 때 브라이턴 사이드로 봐야 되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수가 있다면 브라이턴이 후반 집중력이 매우 떨어져요. 그래서 이기고 있다가도 또는 비기고 있다가도 후반 집중력이 떨어질 타이밍에 뉴캐슬한테 역습골을 맞는 그런 확률은 꽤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브라이턴 승에다가 무승부 보셔야 됩니다. 자, 번리랑 리즈 경기인데 이건 무승부를 메인으로 놓고 서브로 리즈 유나이티드를 받칠 수 있겠어요. 안정적으로 가실 분들은. 자, 객관적인 실력은 리즈 유나이티드가 조금 앞서고 있어요. 하지만 둘 다 승격팀이기 때문에 자존심을 걸고 싸울 것이고요. 번리 홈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번리가 홈에서 같은 승격팀한테만큼은 지지 않을 기세로 싸울 거고요. 무승부를 메인으로 놔야 되고요. 보험을 놓는다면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면 리즈 승까지 서브로 놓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크리스탈 팰리스랑 본머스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랑 본머스 경기인데 이건 단통 무승부로 그냥 가시는 게 맞아요. 물론 뭐 세 경기 다 마킹하면 좋지만 우리가 돈을 줄여야 되잖아요. 이 축구 승부패는 소액으로 몇억 원, 몇십억 원을 얻을 수 있어서 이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다 찍으면 안 되고요. 단통으로 갈 거는 단통으로 가야 돼요. 왜냐? 자, 선수들의 집중력과 투지는 본머스가 확실하게 앞서요. 근데 원정 경기라는 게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본머스가 홈하고 원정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자, 양팀 다 득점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는 1대1 정도의 무승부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예 득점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당연히 단통 무승부 가야 되고요. 자, 맨체스터 시티랑 에버튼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맨체스터 시티 승을 가야겠죠. 홈에서만 강해지는 에버튼이 맨시티 원정 경기를 떠납니다. 90분 넘게 추가 시간까지 합치면 96분, 98분 정도 될 텐데 계속 두들겨 맞을 거예요. 가두리 양식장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절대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자, 맨시티는 어떻게든 이길 거고요. 이겨야만 하는 매치업입니다. 이거는 맨시티가 지면은 말이 안 되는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썬더랜드랑 울버햄튼 경기인데요. 자, 투표율을 보시면 썬더랜드한테 많이 몰렸죠. 50%, 그리고 무승부도 27%. 울버햄튼 승이 가장 적어요. 근데 우리는 이거 울버햄튼 단통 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울버햄튼 역배승으로 갈 겁니다. 왜냐? 자, 썬더랜드 쪽으로 배팅이 많이 몰렸지만 오히려 우리한테는 기회입니다. 늘 내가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1등을 독식으로 차지하는 게 목표예요. 남들이 다 찍는 투표율을 따라가면은 1등이 돼도 별로 의미가 없죠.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 울버햄튼이 썬더랜드보다 확실히 강한 조직력을 갖고 있고요. 공격력은 비슷해도 수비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울버햄튼이 리그에서 아직 승리가 없는데 첫 승을 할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수는 심판이 썬더랜드 홈에서 경기를 할 때 좀 썬더랜드 홈콜을 많이 불어주는 그런 경향이 심해요. 그게 심판 판정이 유일한 어떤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풀럼하고 아스널 경기인데요. 이거는 풀럼하고 아스널 경기는 아스널 승을 가시면 되겠어요. 풀럼이 홈에서 최근 패배가 없는데요. 강팀을 못 만나봐서 그렇습니다. 아스날은 지금 1위인데요. 리그 선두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리그에 온 전력을 쏟을 수밖에 없어요. 전심일 겁니다. 다른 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아스날은 좋은 공격 자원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꾸역승이라도 따낼 겁니다. 풀럼은 최근 경기들에서 3실점 이상씩 하면서 수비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건 당연히 아스날 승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아레알하고 베티스 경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지금 이거 영상만 보는 게 의미가 없어요. 제게 문의하셔서 조합을 받아보셔야 되고요. 이 디테일한 경기들을 평생 동안 축구 승무패, 야구 승일패, 프로토 승부식, 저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고요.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다 등록해서 하고 계시거든요. 심지어 한국계 외국인분들, 이민 가신 분들, 호주에서 목수하시는 분, 캐나다에서 요리사로 근무하시는 분, 영국에서 관광 가이드 하시는 분 등등 다양하게 제게 등록해서 문의하고 계세요. 그거는 제가 프로토 승무패, 그리고 토토도 드리고 토토 축구 승무패 뭐 다양하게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아, 이런 사람도 있었구나, 이게 진짜 분석 데이터구나 하는 걸 받아보셔야 돼요. 이해 가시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영상에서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어요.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댓글 적는 곳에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신 분만 자료 드려요. 앞으로도 오늘 하루만 날이 아니잖아. 쭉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승무패 분석가 돌아왔습니다. 자, 68회차고요. 이번에는 지금 11시에 마감이에요. 밤 11시. 오늘 밤 11시에 마감이고 지금 6시쯤 됐으니까요. 최소한 한 6억은 쌓일 겁니다. 이게 마감 시간이 될수록 돈이 몰리는 거 아시죠? 최소한 6억은 쌓일 거고요. 제가 지금 혓바닥을 다쳤어요. 그래서 발음이 좀 안 좋아도 양해 바라고요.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평생 동안 제게 등록하시면 축구 승무패, 야구 승일패, 프로토 승부식까지 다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근거 자료 좀 정확하게 적어서 드리고요. 이거 승부식 드릴 때도 프로토 드릴 때도 이렇게 드리고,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도 드리고요. 이렇게 100배짜리 프로토 승부식, 뭐 이렇게 뭐 300배짜리, 160배짜리 뭐 이렇게 다 드리고, 최근에도 토토로 5천만 원 넘게 먹었죠. 세금 떼도 4천만 원 넘습니다. 이렇게 한 달 정도 됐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몇백 배짜리 그리고 토토도 몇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먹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하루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익이 일상적입니다. 꿈이 아니에요. 함께 수익 인증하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되고요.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이라는 시작했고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댓글 적는 곳, 거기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 걸어드릴 거예요. 클릭하셔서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만 드리고요. 뭐 예의 없거나 싸가지 없으면 당연히 안 드려요. 정중하게 문의하십시오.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전 이거 대한민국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물론 뭐 여성분들도 등록해서 하고 계시고 외국으로 이민 가신 분들, 호주에 이민 가신 분, 캐나다, 영국, 뭐 베트남, 중국 외국에서도 많이 등록해서 하고 계세요. 그만큼 제 실력이 검증이 된 거겠죠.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저는 프로토 승부식도 드리고요. 축구 승무패, 야구 승일패 다양하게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기 바라고요. 평생 제대로 된 데이터 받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대한민국 남자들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힘들어요. 남성을 위한 지원은 없어요. 여성 지원, 외국인 지원은 뭐 그런 건 많은데 남성을 위한 지원은 없고 오히려 착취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저씨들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자, 제가 지금 혓바닥이 엄청 아픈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석하는 겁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